달빛 기행은 이곳 창덕궁의 정문인 돈화문에서 시작됩니다. 돈화문은 왕이나 고관들만 출입할 수 있었던 중요한 문으로 수문장의 경계가 가장 심했던 곳입니다.
문을 여시오!
오늘 특별히 달빛 기행을 위해 돈화문을 활짝 개방했습니다. 이 비밀스러운 문이 열리면 여러분들은 특별한 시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인정전, 말 그대로 어진 정치를 펼치는 곳이란 뜻이죠. 왕세자 책봉식이나 사신접견 등 중요한 국가의 공식 행사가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아래 풍계석을 따라 신하들이 자리했는데요. 문반은 풍계석의 동편, 무반은 왼쪽인 서편 풍계석에 섰습니다.
24대 왕인 헌종이 지은 낙선재는 궁중 여성들의 생활 공간입니다. 그런데 수수한 외관이 마치 평범한 사대부 저택 같죠. 낙선재는 다른 궁궐 건축과 달리 단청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치를 멀리하기 위한 헌종의 의도가 담겨 있다는데요. 하지만 밤이 되면 낙선재는 어느 곳보다 화려하고 매혹적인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높은 곳을 오른다는 상량정의 이름에 걸맞게 상량정에 오르면 멀리 남산타워와 함께 서울 도심의 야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휘영청 밝은 보름달을 가장 가까이서 마주하며 소원을 빌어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죠. 상량정 뒤편으로는 꽃문양이 아름다운 돌담과 보름달 모양을 한 만월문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현존하는 유일한 원형 궁궐문으로 안쪽으로 미닫이 문이 달려 있습니다. 이 문을 통과해 담장을 따라가다 보면 왕의 휴식처였던 창덕궁 후원에 다다르게 됩니다. 부용지는 창덕궁 후원에 있는 대표적인 사각형 연못으로 부용지를 중심으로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동쪽의 영화당 건물, 그리고 부용지 위에 지어진 정자 부용정이 있습니다. 정조는 이곳에서 꽃 구경을 하고 신하들을 불러 낚시도 즐길 정도로 이곳을 사랑했습니다. 거문고 선율이 귀를 사로잡는 이곳은 창덕궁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인 영화당입니다. 신하와 일반인들을 초청해 연회를 베풀거나 특별과거 등 다양한 행사를 했던 곳인데요. 춘향가에서 이몽룡이 과거에서 장원급제한 곳이 바로 영화당 일대입니다. 부용지에 비친 아름다운 건물은 주합루인데요. 2층에는 정조의 서재가, 1층에는 왕실 도서관인 규장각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부용지의 달빛과 아름다운 풍광을 벗삼아 학문을 토론하는 정조와 신하들의 모습을 함께 상상해보면 어떨까요?
애련지에 위치한 애련정, 연꽃을 사랑한다는 뜻의 이름이죠. 연꽃은 더러운 곳에 처하여도 맑고 깨끗한 군자의 덕을 지녔다고 해서 조선의 19대 왕 숙종은 연꽃을 사랑했다고 해요. 애련정은 숙종이 연꽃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만든 정자입니다. 창덕궁 후원의 관람지 근처에는 정조가 신하들과 꽃구경하고 낚시를 즐겼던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 존덕정입니다. 여기엔 정조가 쓴 나무 현판이 걸려 있는데요. 만천명월 주인홍, 만 개의 개울을 비추는 둥근 달이란 뜻으로 여기서 달은 정조 자신, 개울은 백성을 의미합니다. 만물을 비추는 달처럼 모든 백성을 골고루 사랑하겠다는 정조의 다짐이 담겨있는 표현인 것이죠. 백성을 사랑하는 정조의 애민정신이 담긴 공간, 존덕정입니다.
아서는 잊어볼까. 저를 다려가자 하니 부모님의 부부이요 저를 두고 가자 한들 마음 급처사에.
창덕궁 후원에 위치한 연경당은 효명세자가 아버지 순조와 어머니 순원황후의 생신을 기념하기 위해 지었던 연희 공간입니다. 190여 년 전 화려한 궁중 연희를 선보였던 이곳에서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전통 공연이 펼쳐집니다.